이벤트 파티 즐겨보자구. 아니 약간 이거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 파티 하는 거 은근 쏠쏠하게 재밌다? 아니 근데 이거 화염방사기 은근 이거 좋다? 약간 이렇게 고기 바로바로 나오는 거? 은근 개꿀이야. 아 근데 외계인이 제일 좋은 거 같아 직업 중에. 아무리 생각해도 아, 외계인 사야겠어. 이거 너무 사기야 외계인. 어 뭐야? 오이씨 업그레이드 된 거야 드디어? 아니 뭐 뭔데 근데? 아 당근 케이크. 아니 지린다. 이거 뭐야? 드디어 드디어 뭔가 바뀌었구만. 아니 잠깐 배고픔 얼마나 찼는지 궁금하긴 하네. 아 이게 조합법이네. 아 케이크. 아 근데 야 그럼 이거 만들기 좀 힘들긴 하다. 케이크가 되게 얻기 힘들거든요? 아 이 낡은 도끼로 캐는 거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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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걸려. 당근 케이크는 구 분 동안 야간 투시 효과? 어 그래서 밝은 거였구나. 어 뭐야, 야간 투시가 있대요. 야 이건 좋다. 이게 한 대 때려놓고 이러면 되게 빨리 죽어요. 예? 어, 야, 조금 이따 가구 사자. 왜냐 이번 업데이트가 가구 업데이트인데, 어, 이거 코인을 이렇게 주네? 어, 일단 맵 좀 넓, 야, 뭐야? 이렇게 많이 나와? 왼팔님 방송 봐야 되니까 야식 시켜야겠다. 이봐요, 그냥 먹고 싶은 거죠. 왜 제 핑계 대세요? 어, 오셨다! 오? 아니, 야, 이렇게 많이 팔아? 두밥이 있었으면 좋아했겠다. 어, 약간 이벤트 모드여서 무한으로 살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아 깜짝이야 씨, 놀래라. 아싸. 아 좋탕. 야 일단 야 우리 집 좀 꾸며보자. 그래도 이번에 가구 모드가 업데이트 된 거니까 집 좀 좀 이쁘게 꾸며보자. 아 잠깐만, 이거 상 이거 박스 안 사라짐? 어 뭐야, 무한으로 써지네? 아 아니구나. <laughs> 야 뭐야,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크다. 왜 이렇게 크냐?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내 거에 왜 이런 게 들어가 있지? 아니 오이씨 집 좀 이쁘게 꾸며. 오. <laughs> 아 잠깐만, 야 우리 소개팅 나온 거 같잖아 이러니까. 뭔가 엠비티아이 물어볼 것 같잖아 이러고 있으니까. 근데 이건 너무 좀 너무 화려하지 않아? 소개팅 자리 치고는? 아 뭔가 집 더 이쁘게 꾸며보고 싶은데. 왜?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 이런 게 되네? 김왼팔 하우스.
우와! 집을 각자 만들어보자. 어때? 각자 집을 만들자. 그래서 누가 제일 이쁘게 꾸미는지 대결하자. 아, 재고 없잖아. 아, 누가 다 샀어? 아, 이것도 경쟁이야? 이걸 경쟁을 해야 돼. 아, 다 사야겠다. 경쟁이야. 야, 이뻐 보이는 거 있어. 빨리 다 사야 돼. 아, 좀 이따 요새 한번 털어야겠는데? 아, 돈이 생각보다 부, 좀 모자르네. 아, 그리고 이제 가구가 몇 개 들고 있는지 여기 위에 뜨네. 이렇게 열두 개. 어, 그리고 뭔가 위치도 딱 이렇게 고정됐네 이제. 옛날에 이거 맞추기 좀 힘들었었거든요, 위치를. 근데 좀 위치 되게 편해졌어. 일단 얘들아 이거 다 넓히자. 뭐야? 엥? 이게 뭐야? 설마 아니지? 이걸 색칠할 수 있다고? 안 되잖아. 어씨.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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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어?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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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다! 아, 비켜!
D equals O
나 직업 사야 돼! 아, 이거 팀 킬 될 텐데? 아씨, 팀 킬 안 돼. 제작진이 더 줘요, 저희. 저희 다이아 많이 필요해요. 아, 왜 안 지워져? 아씨. 아, 왜 안 지워지는 거야? 아, 저 애, 아, 애매하게 벗어났나? 아, 근데 꼭, 꼭 클 필요가 없어. 어차피 내 방이니까. 됐다. 이 정도 느낌스. 그리고 제가 아까 나무도 얻어왔거든요. 좋다. 어? 제가 진짜 은근히 인테리어를 잘해요. 어, 괜찮지 않아? 뭔 소리야? 어, 버섯이다! 어, 괜찮은데? 어? <laughs> 봤어? <laughs> 아, 진정해! 아, 가져가. 알았어, 알았어. 돼지우리냐고요? 왜요? 이게 감성을 못 느낀다고요, 이거를? 음, 이게 대칭을 맞춰야 이쁘다고. 이거 되게 이쁘다. 야, 이거 우리, 우리 집이랑 딱 맞네. <laughs> 아, 이거 원래 그냥 같이 쓰는 거예요. 이게, 이게 내가 훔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아니에요. 아, 대칭 안 맞네. 아, 거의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어, 얘는 이런 이쁜 걸 자꾸 어디서, 어, 뭐야? 아니, 오이씨 집 왜 이렇게 이뻐? 어, 뭐? 아, 뭔가 갑자기 우리 집이 되게 초라해 보여. 안 되겠어. 나 가구 더 사와야겠어. 좋았어. 어제 돈 많아. 야, 뭐 이런 걸 파냐, 근데? 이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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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어, 이거 왜 밝냐? 어? 뭐야, 진짜 랜턴처럼 밝아지나?
우와. 다이아몬드다! 맛있다. 맛있다. 야, 나 이십오 개 먹었어 이번 판에만. 아, 너무 흰색이라 나무가 안 어울리나? 아니야 아니야, 일단 해봐. 음... 아, 이게 미쳤나? 대칭 강박증 있는 사람 같다고요? 아니, 이게 대칭이 맞아야 이쁘다고 그랬어. 괜찮지 않아요? 어, 이쁜데? 벽이 너무 낮아서 별로라고? 강퇴 당하실래요? 음. 어, 근데 확실히 밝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너무, 쟤 뭐야? 나 자연스러워서 친구인 줄 알았어. 어, 근데 왜 안 때려, 우리? 때리는구나. 얘 피가 원래 이렇게 많았나? 나 이거 카톡 프로필 사진 해놔야겠다. 아, 거야 그만 좀 지워봐. 나 이거 캡처 좀 하게. 다 비켜, 다 비켜. 됐다. 음, 이뻐. 캡처했어. 와, 뭐야, 오이씨. 어, 얘 왜 잘해? 아니, 얘네, 얘 집 잘 만들었어. 이거 봐. 어, 뭔가 이 질서가 없어 보이는데 뭔가 이게 잘 만들었어. 오, 이, 이, 야, 이것조차 감성 있어. 이 돌까지. 자, 오렌지씨 집 가볼까? 오렌, 예? 뭘 한 거예요? 이게 집이야? 뭐야, 이 돌멩이도 인테리어야? 어, 이 돌멩이도 인테리어구나. 야, 근데 이거는 잠깐만, 이건 우리 집이 더 이쁘겠다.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보, 보고 안 이쁘면 가져가. 약간 이런 느낌. 됐어. 거기 냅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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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또 왔네. 애, 애들아 도와줘! 아, 얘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왜 나한테만 그래? 얘는 유난히! 아니, 여기 사람이 세 명인데! 이게 미쳤나? 아니! 아니, 왜 나한테만 그래? 잠깐만, 뭐야? 아니야, 캐릭터도 바뀌고 템도 다 사라졌어. 내 템. 아, 내 방어구. 여기서 뽑으면 되긴 해. 어, 나이스! 아니, 말하는 대로? 어, 뭐야? 운영자 도끼다. 얘들아, 우리 admin 도끼 들고 요새 나갈까? <laughs> 아니, 너 뭐하냐? 이거 뭐지?
뭐? <laughs> 아이씨, 빠르잖아. 아, 우리 어차피 스크... 아, 이거 한 방이야? 일단 건축 순위로 봤을 때 지금까지는 일 등이 접니다. 왜냐면은 평가하는 사람이 저기 때문에. 일단 일 등 나, 이 등 오이씨, 꼴등 오렌지씨. 와, 이거 뭐야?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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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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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게. 오, 뭐야? 아니, 도대체 어디서 자꾸 사오는 거냐고 이런 거를. 아니, 집이 화려해. 아니, 오이씨 실제로도 좀 집 잘 꾸미나? 아니, 센스가 좋은데? 얘들아, 요새 가자. 이 사기 무기를 얻었는데 요새 안 갈 수가 없지. 또 어떻게 무조건 한 방인 건가? 공격 범위도 넓나? 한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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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 아, 이거 야, 캐시템으로 팔았으면 좋겠다, 이 템. 너무 밸런스 안 맞겠지? 한 방, 한 방, 한 방. 여기 휘두르고 있어야겠다, 이거. <laughs> 여기 오이샤이? 여기가 포인트야, 여기가. 아니, 이거 공격 범위도 넓어. 어, 여기야. 아, 오이시 포인트를 좀 아는구나. 너무 쉬운데? 아! 아, 이벤트 모드에선 다이아 안 주는구나. 하긴 주면 근데 너무 사기긴 하겠다. 오, 뭐야? 야, 첫사연이다. 아, 이게 중복되는구나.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아, 진짜 사십 개 받겠는데? 사십오 개! 사십칠 개! 오? 더 줘? 거의 직업 하나 살 수 있을 정도로 주는데요? 아, 근데 이 페인트 쓰는 법을 뭐, 끝, 끝까지 못 알아낸다는 게 너무 아쉽네. 이 페인트 어떻게 쓰는 거야? 특정 가구는 페인트 된다고? 엥? 어, 그러네? 뭐야? 줘봐. 어, 그러네? 페인트 되는 게 따로 있네. 근데 많지가 않아요. 아, 이런 애들도 되네. 또 뭐가 있지? 어, 뭐야? 아, 쿠션도 되네? 야, 흰색 하니까 엄청 이쁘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구십구 일 약간 조금 업데이트가 저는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되게 좋았지만, 아, 뭔가 재밌는 업데이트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아쉽네 뭔가. 근데 지금까지 업데이트를 너무 짱짱하게 주 단위로 하다 보니까 이번 업데이트는 살짝 쉬어가는 느낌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